네, 안녕하세요. 어, 우리정치 모임의 에, 유명종입니다. 어, 저는 지금은 지식문화협동조합 아, 이사장으로 있고요. 그리고 스타트업 어, 주식회사 코암 대표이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주장하는 것은 생활정치 운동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비즈니스도 하면서 어, 정치운동도 계속 관심을 갖고 있고요. 어, 저도 청년 시절에 어, 그 시민운동, 기독 시민운동으로 시작을 해서 어, 창조한국당에 들어가서 어, 공보실장도 하고 그 이후에 제삼지대 정치운동에 계속적으로 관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관여를 한 지 한 칠, 팔 년 되면서 그 최근에 논란이 되었던 김대우 소장이나 또 주동식 대표 같은 분들이 이제 그 제삼지대 우파셨는데, 아, 저랑 같이 한 사, 오 년 전에 같이 이 칠공화국 비전준비 모임이라고 하는 모임을 한 삼, 사 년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국민의당에 많은 후보들이 사실 같이 들어갔었고요. 어, 저는 이제 안 들어가고 남은 그룹들이 있었고, 그 이후에 이제 행보가 그, 그분들은 점점 더 이제 우파로 가시고, 저는 제삼지대에 머물면서 이제 생활정치 운동 현장에 계속 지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이 제삼세력, 제삼지대 운동은 두 가지 측면에서 약간 혼선이 좀 있습니다. 하나는 그 양당 독점 정치, 그러니까 현재의 민주당과 통합당으로 구분되는, 어, 그 양당 독점 정치에 속하지 않은 작은 정당들을 제삼정치 운동이라고 보는 경향이 있고, 그런데 그 거기에는 이념적인 스펙트럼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의당을 중심으로 하는 진보정당 운동이 있고, 그 진보정당 이슈에는 싱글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녹색당이라든지 또 뭐 요새 젠더 이슈 가지고 나온 뭐 여성의당이라든지 민중당이라든지 이런 쪽의 진보정치 파트의 제삼정당 운동들이 있는데, 한국 사회 지형상에서 진보정치 파트의 제삼정당 운동은 사실 주류적인, 음, 주류로 올라서기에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다. 사실은 정의당이, 어, 노회찬, 이제 고 노, 노회찬, 어, 의원, 어, 사망 이전에는 그런 대중정당으로 발돋움을 하려고 하다가 다시 당내에 여러 가지 문제, 저는 그 중에서 가장 큰 이슈는 젠더 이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 이 젠더 이슈, 특별히 동성애를 옹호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도 표심으로 넘어가느냐 아니면 진보에 머무르느냐를 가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의당이 그쪽 포지션을 계속적으로 고수하면 정의당은 제삼지대에서 중도 세력을 흡수하기는 상당히 어렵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그 외에 제삼지대 정당에서의 중도파는 누가 있느냐?
그러면 안철수를 대표로 한 국민의당 운동이 사실 제삼지대 운동 세력의 굉장히 중심적인 어, 이슈가 있었습니다. 물론 어, 안철수가 이념적인 부분, 중도적인 이슈만 가지고 제삼지대 정치에서 선전한 것은 아닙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호남이라든지 어떤 지역의 세력을 이제 얻고 그것을 넘어서 중도 어, 우파 정도의 포지션에서 이 일을 진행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철수와 어, 유승민이 합쳐서 바른미래당을 만들고 상당히 그 교섭단체도 구성하면서 상당한 어떤 어, 제삼지대 정치의 운동을 시작을 했으나 결과적으로는 이거를 이념적으로 우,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것을 사실은 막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제삼지대에서 결국 제삼지대 우파들은 다시 어, 미래통합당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호남 세력은 남는 거죠. 그래서 어, 그, 그럼 호남 세력이랑 안, 안철수랑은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안철수가 중소기업 씨이오 출신이다 보니까 정당도 중소기업처럼 운영하려고 하는 거죠. 중소기업은 대주주가 지분이 많으면 그냥 자기 혼자 결정해버리면 끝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사회의 의결, 뭐 소위 말하는 그런 최고위원회라든지 이런 정치적 의사결정이 제대로 되지 않고 결과적으로는 씨이오의 독, 독, 독주를 그냥 하다 보니까 거기에는 중견 정치인들이 도저히 이걸 간과할 수가 없어서 이제 안철수의 개인적인 어떤 정치력에 다 이제 실망을 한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 안철수 개인의 정치력에 실망한 사람들이 남았고 안철수는 나왔고, 그래서 바른미래당은 사분오열되고 결국 이월 달에 안철수 대표의 정계복귀와 함께 다시 이제 제삼지대 정치가 요동을 하면서 민생당과 현재 국민의당으로 이렇게 변화를 했습니다. 어, 현재 한국 정치의 그냥 구도들을 보면은요, 그냥 자영업 연합 정당이다. 어, 대, 대형 정당도 거의 다 그냥 자영업자들입니다. 국회의원들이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또 사 년짜리 비정규직이기 때문에 이 선거에 너무나도 민감한 것이죠. 그리고 어떤 이념적인 그 스펙트럼 하에서 그냥 이합집산을 너무나도 자유롭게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공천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목을 매는 어떤 그런 구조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어, 어떤 지속적인 어떤 이 이데올로기적인 포지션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러한 문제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제삼지대 정치에 있다 보면 그 양당, 이 결과적으로 이 게임의 룰에, 룰 때문에 제삼지대에서 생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 선거법의 문제인데요. 결국은 소선거구제, 단순다수득표제, 한 표라도 이기면 무조건 당선되는 결선 투표가 없는 구조 속에서는 결국은 그 지역구에서 딱 한 명밖에 안, 일 등만 살아남는 구조에서 제삼지대 후보가 살아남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막판에 올수록 어, 약간 뭐 중도 우파면은 뭐 야당이랑 통합하라고 그러고, 어, 정의당은 꼭 여당과 후보 단일화 문제가 한 번도 일어나지 않는 적이 없는데 그것은 게임의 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 소선거구 단순다수 주표제가 존재하는 한 계속적으로 접전인 곳에서는 그 군소정당 후보한테 후보 단일화를 요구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계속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지속적인 어떤 그 자기의 정치적 스탠스를 지역구에서 발휘하기가 어렵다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어, 지역에서 살아남은 후보를 공천하는 시스템이 부재한 부분도 있습니다. 제삼지대 정당이 어, 호남의 정당이나 유승민 후보같이 대구, 영남에 기반을 한 후보 말고 수도권에 기반을 해서 한 지역을 갖다 계속적으로 그 지역에서 지역구를 관리하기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슈에 따라서 막 어떤 강자가 갑자기 수도권에 딱 등장하면 막 도망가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 제삼 세력들이 어, 서바이벌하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그리고 조금 경쟁력 있다 싶으면요, 공천을 미끼로 양당에서 한마디로 recruiting을 해버리죠. 그, 그 recruiting에 확 딸려갑니다. 왜? 한 번의 공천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 recruiting에 딸려가는 순간 또 제삼지대 구심점은 없어집니다. 최근에 이제 미통당, 미래통합당도 그런 제삼지대의 중도 우파 세력들이나 시민 세력들을 상당히 흡수했는데 사실은 전혀 흡수한 효과가 나지 않고 그냥 도로 그냥 자유한국당, 그냥 뭐 그냥 옛날부터 그냥 새누리당부터 전혀 변화하지 않는 그런 형태의 그냥 극우 정당의 컬러가 너무나도 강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사실상은 어 이번 총선에서도 어 집권 여당이 엄청나게 경제적인 실정을 거듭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그 대안을 어 견제구를 못 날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어, 자영업 정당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 두 가지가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어, 아주 스타 플레이어가 나오는, 그래서 중소 중견기업급으로 올라갈 수 있는 형제, 형, 형태의 거인이 한 명 나오던가 아니면 협동조합형 정치가 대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있는 제삼지대에서 이제 더 이상 제삼지대 거인이 누굴까? 저는 이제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다음 세대 정치 운동을 할 때, 저도 지금 사십 대 후반에 접어든 나이입니다만은, 어, 지금 오십 대 이전 세대에서 그런 스타 플레이어급 제삼지대 인물을 누굴 꼽을 수가 있겠습니까?
예, 제가 봤을 때는 없다. 혹시 김제동이 나오면 모를까?
김제동도 오십 대가 이제 넘었.
<laughs> 아, 김제동이 저랑 나이가 같기 때문에 예, 사십 대 후반이거든요.
아.
그래서 어쨌든 뭐 김제동 정도? 근데 김제동은 나오면 바로 얻어맞고 예, 죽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인, 인, 인물 중심의 어떤 형, 저러한 제삼지대 정치운동은 대한민국 사회에서 세대적으로는 거의 어렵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어, 남은 옵션은 협동조합형 정치입니다. 저는 한 육 년 전부터 저희 동지들과 함께 정치 플러스 경제연구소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협동조합을 하고 있고, 지금도 또 지식문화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또 협동조합을 운동을 계속적으로 지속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든 데 관여한 협동조합은 한 세 개가 됩니다. 이러한 협동조합 운동을 하는데 물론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도 민주주의 정치적인 것, 신뢰하는 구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어, 이슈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우리 윤석규 선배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은 정치 훈련을 하기에는 협동조합이 좋다. 그래서 우리 정치 이, 이 프로젝트를 다시 런칭한 이유도 협동조합형, 기획형 정치운동을 제삼지대에서 꾸준히 해나가야 될 필요성을 느껴서 다시 한번 시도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으로 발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